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불어불문학과 회장 박서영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불어불문학과 백도원 교수님이십니다. 네, 불어불문학과 이오넬 교수님이십니다.
Dont je découvre la langue et la culture. Ces Jeux olympiques m'ont fait comprendre.
Georges Financier. Moi aussi, avec les amis français, j'ai fêté cette victoire. Euh, ça m'a marqué le sport.
Des soins pour des bâtiments militaires disponibles. Euh, grâce à cela, on a pu voir des œuvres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불어불문학과 일구학번 이지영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왜 참여하게 되었나요?
저는 불어불문학과 학생으로서 프랑스어 관련해서 많은 도전을 하고 싶다는 꿈이 있는데요. 이번 말하기 대회도 옛날부터 알고 있었는데 계속 참가를 하지 못해서 이번에는 꼭 참가하고 싶다는 생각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프로그램에 참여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너무 떨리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해서 무대에서는 조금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래도 준비하면서 했던 그런 과정들을 생각하면서 말하니까 조금 두려움도 좀 적어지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프랑스어를 더 즐겁게 공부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어서 저는 뿌듯함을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불어불문학과 조교 김단호입니다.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와 혹시 기획한 의도가 무엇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오늘 개최된 프로그램은 프랑스어 말하기 대회인데요. 이제 저희 불어불문학과 주관으로 해서 그 프랑스어를 말할 줄 알고 좋아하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게끔 기회의 장을 만든 행사입니다.
혹시 프로그램 마무리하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행사를 준비하면은 이제 시작과 동시에 영화처럼 컷이 들어가는 느낌이 드는데요. 마지막으로 감독님께서 오케이, 컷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상태인데 이렇게 잘 마무리하여서 매우 기쁩니다.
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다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프랑코포니 문화제의 피날레인 불문인의 밤이 남았습니다. 이십이일 금요일 날 개최되오니 많은 분들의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